토요일은 12시부터입니다. 지금 12시 40분이에요. 네, 지금부터 강남 짧은 거 타면 돼요. 요즘은 이 강남 삥만 전문으로 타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그러니까 눈치 싸움을 잘 하셔야 된다. 자양동은 딱 이 아파트까지만 들어가요. 이 아파트를 기준으로 이 아파트 앞쪽에 있는 거는 가도 빨리 다시 넘어올 수 있으니까. 버거킹에서 커피 타임 한번 하겠습니다. 저기 앞쪽에 있는 네온 사인이 레이스거든요. 그러니까 삼각형으로 도시면 돼요. 좀 타이밍이 안 맞는다 그러면은 또 한없이 기다려야 되거든요. 그래도 아마 이렇게 타는 게 좀 더 효율적이실 거예요. 그냥 안정적으로 주말에 이렇게 타실 수 있으니까. 로데오가 좀 접근성이 떨어지거든요. 그래가지고 기사님들이 이렇게 저처럼 한번 나오면 다시 또 들어가려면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. 택트를 아니고서야 거의 빈집 상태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시간까지 체크하셔가지고, 이건 이제 본인 감이거든요. 저는 신사에서 하나 나올 것 같아가지고 지금 기다리고는 있는데 다시 또 로데오로 넘어가겠습니다. 이거는 뭐 제가 잘 타는 게 아니고 좀 진짜 인내를 해야 돼요. 근데 이 타이밍에는 어떤 거를 노려야 되냐. 저는 약간 푸콜 경유 섞인 거 노리거든요. 이렇게 콜이 계속 들어오거든요. 이걸 버티셔야 돼요. <laughs> 이 콜을. 청담동 가보겠습니다. 고급차 느낌인데 이거 고급차다. 그러면 제가 보험이 한도가 안 됩니다 이러고 그냥 취소하면 되거든요. 강남에서 이제 되게 유용한 버스가 몇 개 있어요. 이 버스 노선만 알고 있어도 진짜 엄청 편하거든요. 강남에서 활동하면서 꼭 필요한 버스 영상 준비 중이니까. 내리자마자 강동구 둔촌동 콜 있었어요. 근데 이거 좀 키워 먹겠다고 한 2, 3분 힘겨루기 했다가 실패했습니다. 여기 한남동 공영주차장 앞쪽이거든요. 여기서 조금 있어 보고 6시 46분입니다. 이거 타고 복귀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가자, 집으로. 8시 10분이고요. 퇴근했습니다. 오늘 출근이 늦었는데 연장 근무했습니다. 오늘은 휴무입니다. 이번 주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